오늘 들머리입니다. 가산까지 한번 가봅시다. 실컷 알바하고 좋다. 699m, 690m. 아, 이제 1층 해가 뜨려고 하네. 전망이 없어. 많이 아쉽네. 전망이 하나도 없네. 전망 있으면 좋을 낀데. 아, 한번 가보자. 아, 근데 좋다. 한번 봐라. 이게 자연 아이가? 가보자. 아따, 좋다. 길 좋고. 아, 지나가야 할 길 같네. 저기가 그건가 보다. 저기 볼록 튀어나온 자리. 갈 길 머네. 아휴, 가봅시다. 아, 내 발로 뛰어올랐네. 역시 산정은 높은 지대에서 멋진 좋은 포인트가 있었는데, 건너뛰고 앞으로 보니까 계속 좋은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 갖고, 일단 그냥 그 포인트는 진행하고, 그냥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아, 나 저거 막. 아, 이게 카메라는 잘 안 보이네. 역광이고. 아쉽네요. 저기가 남산제일봉이 싶은데, 저기 아마 절일을 해서 이제 하산 날 거고, 아, 오늘 아마 저녁이 됐어야 아마 도착하지 싶은데, 아, 이 절경 이거 뭐, 여기까지 오면서 대형 알바를 한번 했네요. 대형 알바를. 그래서 이제 체력이 무척 떨어지고, 알바는 또 유속이 힘들어. 이게 자연의 아름다움 아닙니까? 저기가 서장대, 저기가 가야산. 가야산만 오르면은 좀 그닥 안 힘들지 싶은데, 서장대도 빡세네요. 자, 한번 가봅시다. 저기. 이 오프로드로 왔어. 이 금줄을 넘으니, 이런 좋은 길이 나오네. 일단 저 서순대 갔다가 한번 찍고, 다시 이제 가야산으로. 길 좋네요. 출입금지. 저놈의 출입금지. 아따. 출입. 와우. 오, 뻔 앞이네, 이제. 야, 저까지 들어가야 되네. 멀다. 일단 서순대가 한번 붙여주고. 아따. 이 나무 데크에서 요거 등로네. 멋져. 제가 가야지, 이제. 갑시다.